흥수 알아요? 흥수? 흥수 닉네임 뭔지 모르겠네. 무슨 새벽, 새벽 일기인가? 새벽 노트인가 새벽 일기인가? 자야 되는데 채번개 때문에. 아, 새벽 공책. 새벽 공책 진짜 뭔 의미도, 새벽 공책 닉네임 진짜 별론 것 같다. <laughs> 새벽 공책 무슨, 무슨 의미지? 아무튼 흥수가 요새 하고 있어가지고, 아, 흥수가 하면 나도 한번 해볼까. 아, 하고 아무튼 시작하면은 즐게임은 못 하겠고 할락하면 빡게임 해가지고 또 많이 해야 되는데 그 많이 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면은 좀 이렇게 할 텐데, 그러니까 같이 커가는 느낌. 옛날 오락실 같으면은 뭐 같은 오락실 사람들끼리 같이 이렇게 커가잖아요. 이렇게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친한 사람 중에 비슷한 레벨이 없는 것 같아요. 새벽 공책. 새벽 공책. 아, 아 닉네임 적응 안 되네. 새벽 공책. 새벽 공책 왜 새벽 공책이지? 새벽에 게임하나? 십오. 하... 그러니까 이런 게, 이게 게임이 최신작을 하는 사람들이 왜 구작보다는 최신작들이 봐야 될 게 더 많잖아요. 스킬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봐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못 따라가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늦게 하려고 하니까 물론 열려 이게 정보가 많이 열려 있으니까 빨리 따라갈 수는 있는데 비슷하게 따라가지 못하니까 상대적으로 진입 장벽이 낮은 구작을 손대는 거죠. 그런 거 있잖아요. 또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쉽게 만들어 놓은 부분 있죠. 쉽게 만들어 놓은 거. 콤보도 되게 쉽고 뭔가 심리전도 약간 다 잘려 있는 느낌이고, 또 그건 그거대로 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너무 쉽게 만들어 놨는 부분은 또 왠지 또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것도 있다니까요. 한번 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켜면은 어쨌든 한 판이라도 하게 되면 뭐 한 판 하면 두 판 하고 세 판 할 텐데 그 한 판을 시작을 안 하니까 뒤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은 종종 했는데, 근데 구십팔보다는 십오가 재밌으니까 십오를 해야겠다. 구십팔은 진짜 토 나올 것 같아가지고 못 보겠어요. 사람이 많아서 가끔 하긴 하는데 게임은 진짜 아우 너무 물린다. 보기만 해도 막 물려가지고. 그럼 십오, 최신 게임 십오. 아, 구십팔 너무 지루함. 그 지루하지만 지루하지만 그 게임이 사람 보는 사람이나 하는 사람이 제일 많아요. 아니다, 십오가 더 많다 했나요? 구십팔. 아무튼 대중화된 거는 구십팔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스트리머 수는 십팔, 십, 십오하고 구십팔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근데 어쨌든 유저는 하, 유저는 가면 안 되겠다. 유저는 뭐 트위치 기준으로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스트리머들 방에 들어가서 구경하는 기준으로는 구십팔이 훨씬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구십팔이 사람이 더 많은가 보다 뭐 이 생각을 해요. 지금 이십삼 년도인데 구십팔. 어휴. 구십팔 스트리머. 그렇네요.
근데 스트리머 숫자로 따지면 십오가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그, 그 스트리머를 보는 관전자 수 있잖아요. 여기 유저, 이거 사람 숫자 있잖아요. 이거 뭐라 그러죠? 트, 트수, 트수. 구십팔이 훨씬 많잖아요, 십오보다. 음, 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크다니까요. 새로운 게임을 접하는 게 너무 진입 장벽이에요, 일단. 진입 장벽이고, 그리고 킹 오브 구십팔을 보는 사람들 자체도 다 옛날 사람들일 거고, 이미 나도 옛날 사람이지만 새로운 걸 알아가는 거 재밌죠. 재밌는데 힘들잖아요. 사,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본다는 롤조차도 캐릭터가 지금 어디까지 나온지 모르겠어요. 스킬도 모르고 그냥 점점점 이게 놓, 놓게 되는 거죠. 롤도 이제 줄어드는 추세라고요? 킹 오브 십오도 약간 줄어드는 추세예요. <laughs> 킹 오브 십오도 줄어드는 추세고. <laughs> 그 맞다. 킹 오브 십오 있잖아요. 십오는 진짜 실수, 그, 그런 거 있었다. 크로닌이 너무 셌잖아요, 제일 처음에. 크로닌이 너무 세서 패치를 한번 했는데 크로닌이 그대로네? 패치를 했는데 크로닌이 그대로네요. 거기서 한번 실망. 스파가 나왔는데 킹 크로닌은 여전히 세고, 그리고 매칭이 안 되고 여전히 뭐 매칭 시스템을 그때 고쳐준다는 얘기를 내가 어, 어, 요번 패치 때 뭐 그걸 잡아준다, 프리, 매칭 잘 잡히게 해준다 뭐 이런 얘기 들었고, 플스하고 다 이렇게 다 게임 할 수 있게 해준다 했는데 그게 한번 영, 한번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요번에 안 되고 다음에 됐단 말이에요. 그 타이밍이 그, 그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었는데 스파가 나오면서 그 아무튼 그거 물 맞물리면서 호르르 문화가 넘어간 것 같아요. 당연히 그게 있었어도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 한두 포인트를 놓쳤다는 거죠. 그 중요한 순간을 놓쳤어. 사람은 많은데 매칭이 안 되는 거. 왜 타 게임 하는 사람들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매칭이 안 되는 이런 이상한 게임. 근데 스파가 나왔는데 스파는 완전 갓이에요, 갓. 스파가 재밌는 게 아니라 이 스파 시스템에 반해가지고 갓이라 하면서 막 다 했죠? 하고 뭐 상금 초반에 때리는, 물론 내 상금, <laughs> 내가 탈 상금은 아니지만 그 상금이 엄청나니까 와, 내가 십오에다가 뭐 십오라 아무튼 십오가 아니라도 그냥 십오에 내가 어? 일 년을 투자할 바에 내 일 년의 노력을 킹 오브 십오에 박을 바에 스파에 받겠다. 뭐 물론 내 상금은 아니지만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스파로 사람들이 또 갔죠. 근데 해보니까 답답해 죽겠거든요. 고인물들도 더럽고.
그 다시 다 튀어나오죠. 그냥 어차피 상금은 그냥 그, 그냥 그 명, 하나, 명분 중에 하나였고. 그래서 킹오브 하려고 갔는데 이제 또 유저가 없네. 막상 십오를 하려고 하니까 유저가 없네. 유저가 있긴 한데 매칭이 또 안 된다네. 뭔가 이상한 거야. 이 타이밍 뭔가 이상한 게 계속 십오는, 십오는 그니까 하고 싶은 이유보다 하기 싫은 이유들이 더 많아지는 그런 이상한 게임이에요. 근데 하는 사람들은 재밌대. 진짜 너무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입문하고 싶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뭔가 이게 조금, 어, 뭔가 좀, 어, 약간 그런, 그런 거. 그 한 번씩 또 친구들이 하면은, 아, 같이 하고 싶고. 근데 그 같이 하고 싶은 게, 아, 오늘 맘 잡고 해보자 이게 아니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스타크래프트 원 하던 사람들이 스타크래프트 투를 할락하니까 너무 이질감이 큰 거? 그냥 스타 원 계속 하는 거죠. 스- 이 시대는 스타 투가 나왔지만 그 결국에 킹오브는 희한하게 킹오브는 왜 고전 게임들을 계속 하는가 모르겠어요. 스트리트 파이터는 스파 구작 아무도 안 하고 다 신작만 하는데 거의 철권도 그렇고 뭐 태그 하는 사람들 있긴 하더만은 태그는 태그라 치지만은 다 신작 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뭐 예를 들어 나는 쿄의 이오리에 진짜 나는 나는 이오리 고수야. 알고 보니까 킹오브 구십팔이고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킹오브 구십오의 이오리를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면 누군가 이런 이 사람이 대구에서는 최번개 되게 잘하는 사람이다 이래가 오 최번개 내가 최번 최번개 좀 하는데 하면서 보면은 구십오예요. 구십오 킹오브 그 사람의 킹오브는 구십오인 거예요. 최번개 존나 썩었다 이래가지고 최번개 존나 좋은데 하면서 보면은 구십오예요. 구십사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자기 하는 시리즈 다 다른 거죠. 그쵸, 맞아요. 십오 초반에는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십사도 했었죠. 십사도 했으니까 그런 걸 좀 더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오락실에 없을 때부터 안 했거든요. 오락실에 있는 게임까지는 계속 했어요. 근데 오락실에 없으니까 안 했어요. 십오가 하고 싶어서 했는 것보다 옛날에 같이 재밌게 게임을 했던 고수들이 다 신작에 가 있으니까 그냥 그 사람들이 그리워서 십오를 했었죠. 구십사부터 해가지고 쭉 올라와서 십일까지는 기본기가 다 똑같잖아요. 도트가 다 똑같단 말이에요. 십삼부터 했으면은 십사가 조금 접근하기 좋았고 십사를 했으면은 십오를 조금 더 접근하기 좋았을 텐데 결국에는 그런 거죠. 이제 신작을 못 쫓아가는, 트렌드를 못 쫓아가는 내 실력의 문제인 거죠.
십사하고 십오하고 기본기가 똑같잖아요. 모션이. 십사를 했던 사람들이 십오를 말하기로는 그 말을 해요. 그러니까 십사랑 십오는 완전 다르다면서 막 이래 얘기하잖아요. 근데 느끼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킹 오브 구십사하고 킹 오브 이천은 다르잖아요. 완전 다른 게임이잖아요. 이천. 이천은 스트라이커도 있고 구십사는 구십사, 구십오는 또 다르잖아요. 십사하고 십오는 기본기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구십육하고 구십육하고 이천이하고 기본기가 똑같단 말이에요. 큐 같은 애들이 기본기가 똑같이 생겼어요. 뭐 판정도 다르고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기본기가 똑같으니까 그냥 대충 이제 어, 비슷하게 이제 이건 똑같네, 이건 똑같네. 용도는 다르고 프레임도 다르고 다 다르겠지만 십사하고 십오가 기본기 생긴 게 똑같더라고요. 그, 그거 보면서 어, 이게 십사는 그러니까 십사 했던 사람 십, 십사랑 십오는 비슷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탁탁 따져보면은 다른데 그냥 겉으로 겉알기로 봤을 때는 비슷해요. 킹 오브 구십사랑 구십오랑 비슷하듯이, 물론 다르지만 비슷하듯이 구십사를 했던 사람이면은 구십오를 연습하는 게 되게 반은 먹고 들어간다 이래 보거든요. 그 십사를 했던 사람들은 십구, 십오 할 때 반은 먹고 들어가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캐릭터도 신캐릭 뭐 나즈드하고 왜 얼굴 없는 그 모래 쏘는 애 있잖아요. 모래 쏘는 애 뭐 그런 캐릭하고 거기 처음 보는 기술인데 거기 십사 했던 사람들 시-, 어쨌든 이런 기술이 뭐 있고 없고 알 거 아니에요. 빌리칸도, 빌리칸도 구십팔하고 이천이 했던 사람들은 빌리칸이 이상해요. 여기 십오는. 근데 십사랑 거기랑 똑같잖아요. 물론 썩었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 그런 거는. 그러니까 완전 다르긴 한데 구십구랑 공공 카운터 아머 모드. 그쵸. 완전 다르죠. 그쵸. 그거예요. 네, 맞아요. 이 들여다보면 다른데 겉에 표지만 봤을 때는 뭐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냥 어쨌든 킹 오브 똑같은 거예요. 그냥. 초반에 제가 느낀 게, 아, 십사를 했던 사람들이 그 이 사람 뭔데 이래 잘하는데 하면서 보면은 십사를 했던 베이스가 있던 사람들이 좀 빨리 치고 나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그리고 십오를 지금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 십사를 안 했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십사를 건너뛰고 했는 사람들도 잘하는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와, 이거는 뭐 다 잘하네 하면서 약간 그런 것도 있었고, 십오가 처음에 나왔는데 하이데른이 한번, 하이데른이 한번 궁금했는데 하이데른 영상을 찾아도 영상이 없는 거예요, 그때. 그 십사 영상을 봤다니까요. 그때 이제 알았죠 또. 아, 십사, 하이데른 십사부터 이게 바뀌었었네. 야마자키가 십사부터 이런 모션을 때리고 있었구나. 뭐 이런 걸 알았죠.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십사 기술이 그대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킹오브는 유저가 왜 다 시리즈마다 다 나눠져 있을까요? 좀 나눠져 있긴 하네요. 스트리트 파이터는 시, 당연히 지금 식스에 지금 고수가 그게 고수일 끼고, 스트리트 파이터 투, 투의 고수들 요새 뭐 또 고전 게임 투의 고수도 투만 하고, 일본에는 서드 할 끼고, 우리나라는 서드 뭐 없겠지만은 철권은 태그하고 지금 신작하고 뭐 이 정도인데, 킹오브는 모든 시리즈가 <laughs> 모든 시리즈가 다 있잖아요. 모든 시리즈가. 구십사는 너무 옛날인가? 뭐 구십육, 구십칠, 구십칠 때 사람들이 되게 많이 국민 게임이었잖아요. 구십칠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동네에서 뭐 잘하는 건 아니었는데 그냥 동네에서 어느 오락실이든 있었고, 그 구십칠이 막 인기 좋다가 구십팔이 딱 나왔잖아요. 그러면 다 구십칠 아무도 안 하고 구십팔만 했거든요. 뭐 비율로 따지면 구 대 일 정도로. 그러다가 구십구가 나오면은 또 다 구구, 구구 하다가, 물론 그때 피씨방 있어가 다 흩어지긴 했는데, 그러다 이천 나오고 나면 구구 아무도 안 했거든요. 아니면 오락실에서 아예 빼버리거나. 이천일 나오면 이천 아무도 안 하고, 이천이 나오니까 이천일 아무도 안 하고, 이천삼 나오니까 이천이를 했죠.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그때부터 뭔가 이게 이상해졌어. 이천삼이 잘못했네. <laughs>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갑자기 구십팔을 하기 시작하고 이천이를 계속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네오웨이브가 나왔는데 그렇게 그냥 끝나는 거였는데 일레븐이 나왔는데 일레븐은 뉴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일레븐 뉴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게 진짜 놀라운 일이었어요. 일레븐 처음에 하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 있어도 일레븐도 들어오자마자 버려지고 그냥 이천이 하면서 기다리면서 한 판 하는 그런 게임이었거든요. 근데 일레븐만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어요. 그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뉴비들, 신성 고수들, 일레븐 고수들한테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걔들은 진짜 그게 재밌게 했었어요. 이 술안주로 맨날 자주 써먹던 이야기들이라 어차피 뭐 말 안 해도 다 알 거예요. 생각들이 어차피 킹오브, 킹오브 가방끈이 긴 사람들은 다 똑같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거 그렇게 뿔뿔이 흩어져 있는 거를 탁 모아줬는 게 십오인데, 아, 생각보다 조금 더 에스엔케이가 좀 더 그걸 잘 했으면은 처음 나올 때부터 이랬어야 돼요. 처음 나올 때부터. 그러면은 이게 완전 갓게임으로 갑자기 푹 갈 수도 있었을 텐데. 하고 너무 스파가 너무 강력한 스파라는 게 나왔고, 처음부터 이랬으면 매칭도 잘 돼. 팀, 팀 이거 뭐죠? 이거 팀, 팀 배틀 있잖아요. 킹오브의 꽃은 한 마리씩 하는 팀 배틀이잖아요. <laughs> 원래 킹오브 입문하는 사람들은 백 원에 세 마리 캐릭터를 할 수 있다고? 뭐 이런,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짬타님 보고 짬타 방송에서 이십 대. 어. 근데 그, <laughs> 그게 그것도 무서워요. 그렇게 뉴비가 나타났는데 다 죽여버리니까, 고인물들은 다 죽여버리니까 뭐 재밌다 재밌다 하면서 같이 이렇게 어, 한번 해봐라 해봐라 하는 게 아니라 어, 뉴비 왔네 하면서 <laughs> 현나 두드려 패고 노력이 부족하네 하면서. 그 뉴비가 격게면 뉴비 없잖아요. 왔다가 두드려 패고 쌍코피 터지고 그렇게 사라지는 게 뉴비인데. 그 철권도 똑같잖아요. 철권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왜 아무도 안 하지 하면서 막 좁혀기만 좁혀고 뉴비 절단기들 어 뉴비 왔어 하면서. 케이님 방송 보고도 구십팔 입문을 많이 하겠죠. 구십팔 입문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입문이 아니라 구십팔을 추억하면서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